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 멋쟁이 배우, 금나와라 뚝딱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 김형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드디어 얼마 안 남았죠. 네, 조금 뒤에 있을 제 8월 3일에 어떤 날인 줄 아시죠? 바로 저 김형준의 생일 파티를 할까 합니다. 항상 큰 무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어서 매년 함께하고 있는데 올해에도 어김없이 2013년 8월 3일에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볼까 합니다. 그러니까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, 네, 저와 함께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은요, 2013년 8월 3일 저와 함께 생일 파티 즐겨주시길 바라고요. 잠깐 짬 내셔 오셔도 좋으니까요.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그리고 즐거운 얘기들 가까운 자리에서 함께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 8월 3일 날 저와 함께 생일 파티 즐겨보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 8월 3일 날 만나겠습니다. See you soon. 몽규야, 아내!